광운인들의 활기참과 꽃들의 화려함이 공존해야 하는 4월의 캠퍼스. 미리배움터에서는 새내기분들께 선배들이 학교 투어를 해주는 시간이 있는데요. 제가 대신해서 이번에 학교 투어를 진행하려고 합니다. 자, 여러분 두 줄로 잘 서셨나요? 그럼 출발할게요. 후문에 위치한 두 건물, 새빛관과 참빛관입니다. 새빛관은 소프트웨어 융합대학 광운인들이 주로 사용하고 있고 1층에는 강당과 자유코딩 실습센터가 위치합니다. 새빛관 바로 오른쪽에 위치한 참빛관은 교수님들의 연구실이 있습니다. 하얀 건물과 빨간 벽돌의 조화가 인상적인 이 건물은 비마관입니다. 전자정보공과대학과 공과대학 학생들이 공부하는 이곳. 최근 내부를 새롭게 단장해서 많은 학생들이 얼른 보고 싶어하는 곳이기도 합니다. 1층에는 복사실이 위치하고 2층 계단을 올라가는 이 길에는 교재를 살 수 있는 서점, 페가수스가 있습니다. 광운대학교 행정 업무의 중심이자 학교 가장 중심에 있는 이 건물은 화도관인데요. 교직원분들이 근무하고 계시는 곳이기도 합니다. 화도관과 비마관 중간에 있는 노천극장. 대학교 입학할 때 제가 제일 기대했었던 게 축제인데요. 축제가 진행될 때는 옆에 있는 풋살장에 무대가 설치됩니다. 체육대회인 연촌체전이나 날씨가 좋아지면 시원하게 개방된 노천극장에서 친구들과 맥주 한 잔을 착 하면은 이제 이게 대학생활인가 싶답니다. 얼른 새내기분들도 이 노천극장을 즐길 수 있는 날이 오시길 바랄게요. 그 옆에 보이는 흰색 건물, 바로 80주년 기념관입니다. 2016년에 완공된 이 건물은 가장 최근에 지어진 건물인데요. 1층에는 편의점, 도서관, 푸드코트, 제과점 등 다양한 편의시설이 위치하고 2층에는 팀플을 할 수 있는 오픈 열람실이 있습니다. 3층에는 교양 강의실이, 4층에는 CDP를 들을 수 있는 대강의실이 위치합니다. 계단을 내려오면 보이는 큰 광장, 광운스퀘어인데요. 동아리 부스, 축제 부스, 취업박람회 등 여러 가지 활동이 열리는 곳입니다. 정면에 보이는 빨간색 건물의 복지관과 왼편의 흰 건물의 오기관도 보이는데요. 복지관에는 여러 동아리실과 학생식당, 보건실이 위치합니다. 그리고 여기가 밤이 되면 노을 맛집이라서 사진은 꼭 필수입니다. 오기관은 자연과학대학 학생들이 공부하는 공간입니다. 1층에는 미디어 솔루션이라는 카페도 있다는 점 참고하세요.